강릉 가고 싶어. 파도가 숨쉬는 곳 강릉 가고 싶어.
강릉. 영서야.
그냥 내려가면 안 될까?
아, 그래, <laughs> 그러죠.
2층 사는 사람들이.
아, 끄는 건 할 수 있고 드는 건 못하니까 영서가 해.
나 갈게.
오케이, 갑시다.
강릉 아니야?
이거 아니야?
손 안 아파?
Ew. Oh! 슛! 여기! 여기! 죄송합니다.
진짜 바보야, 쟤. 저 온다.
왜 안 돼?
근데 쟤 없어진 거 어떻게 알고 또 찾아온다?
그래. 이상한데?
<laughs>
아니, 이거 떨어졌어.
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 The train in platform 1 is the KTX train number 108 departing for Seoul at 18.
아. 어디가? 이제 그만. 여긴 서울역, 서울역, 서울역. 피곤해 보이는데? 영서야. 서울역.
용용용용용용용. 이곳은 서울역. 우리는 강릉 가는 열차로 갈아타요.
컷.
KTX 타요.
방금 요거 뭐였어, 요거? 요거 뭐야?
박씨. 그 방금 했다가 썸네일 약간.
부끄러워.
자.
괜찮아, 모자이크.
네. 안녕. 우와. 어? 뭐가? 가위바위보에 져서 강릉역 사진을 찍으러 간 김경석 맏언니. 진짜. 아, 나 진짜. 아우, 진짜 배고파.
아, 뛰어온다.
아, 뛰어온다. 귀엽다. 빨리빨리! 찍었어? 찍었어? 수고했어.
그만해, 그만해.
네. 배고파요.
진짜 이거 이게 뭐라고 진짜.
영서야.
아, 난 60개 먹고 싶어.
45일 심지어.
약간 양심을 지키자.
스쿼트 하면 돼.
저는 셀카도 못 찍는 셀코. yoobu 맨날 못 찍는다고 뭐라고 하고.
맞아요.
아니 아무리 잘 찍어놔도 뭐 하냐고요. 얘가 못 찍는다고 하면 바로 못 찍게 되는 건데.
맞아요. 근데 난 못 찍어.
어이가 없네요. 아 근데 강릉을 봐야지, 강릉.
나는
잘 들어온다.
강릉 가고 싶어.
너무 좋아.
강릉 가고 싶어.
으아.
바다가 보고 싶어. 무더위 속에 모든 게 짜증나 버릴 때,
아, 뒤에 있다가 이렇게 다 같이 가는 거 어때? 어? 뒤에 있다가 다 같이 달려가는 거 어때?
나를 너무 힘들게 할 때, 도시 하늘이 너무나도 탁해 보일 때,
위험했어.
모든 걸 다 잊고 다시 시작하고 싶을 때,
모래 들어갔어.
신발 안 예쁘겠다. 나는 뭐.
주자, 이어, 한 명씩 릴레이 테스트 하자, 릴레이 테스트.
숨쉬는 곳 강릉 가고 싶어.
자,
바다가 보고
할렐루야.
국물을 먹고 있어.
아.
<laughs> 아, 바다가 이렇게 좋은 거였구나. 아우, 추워. 너무 좋아. 뭐라는 걸까요? 아! 어이가 없네. 왜 갑자기 포즈 바꾸냐?
쌀옷이야.
어?
쌀옷이야. 51명이 다.
우와.
이거 나 다다하기를 원래. 이거 너무 아니야.
<laughs> 아, 추워. 이제 좀 추워진다.
방울 한 방울.
까먹어서 지금 찍는다. 면치기를 한다.
오빠가 못생겼대. 뭘 보고 못생겼다는 걸까?
아이씨. 여러분.
단추 여며.
<laughs> 아니, 누가 저렇게 들고 가냐고. 와, 진짜 대박이다. 어, 조심, 조심.
어,
스타벅스인데요. 지금 얘가 지금
안녕.
라방을, 김영서가 또 라방을.
어쩌라고. 아니, 우리가 지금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영서야, 핸드폰 보여줘봐. 핸드폰 보여줘봐. 네, 이렇게 라방을.
배가 아직 안 고파서 시간을 때우기 위해 수박에 잠깐 왔고요.
영서야, 근데 여기 좀 울린다.
얼른 먹고 이제 다른 장소로 이동할 거니까 시비 걸지 마시고요.
유경아, 너도.
네, 부경 언니가 나랑 찍어서 보내줘. 경선이 예쁘대요. 반응 한번 해주세요. 리액션.
하지 마, 제발.
Hi.
누구야? 진솔이랑 예담이.
한 명 나감. 안녕. 저는 이만 라이브 방송을 끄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분 아니야?
아, 나도.
여기는 강문회당 스타벅스고요. 저희는 잠깐 시간을 때우기 위하여 스벅에 와 있습니다. 예. 결국에는 저만 남고 다 자게 됩니다. 무슨 내가 무서워.
네가 웃으면 나도 좋아. 넌 장난이라 해도 널 기다렸던 날, 널 보고 싶던 밤 내겐 벅차네. 더 가득하네. 나는 혼자여도 괜찮아. 널 볼 수만 있다면.
그죠? 포토이즘이요. 오! 카페 가다가 갑자기 여기로 오게 되었어요. 좋아요.
그렇게 됐어요.
예. 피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돼버렸어요.
아니요?
네, 오징어 게임도 있고요.
여행이 멀쩡한 여기는.
아, 근데 너무 기대된다, 갑자기.
볼까?
응. 앞에는 거의 날린다고 보면 되지.
어, 귀여운데?
일단
<laughs> 다리 진짜 웃겨 이거. 이제 앉는 거죠.
와, 멋있다.
입술 왜 이렇게 웃겨?
<laughs> 진짜 언니 표정 봐. 개웃김.
자연스러운데?
팔팔. 이거 되게 꽤 오래가네.
이거는?
괜찮아?
<laughs> 언니가 안 괜찮지?
팔팔? 너무 길어서 끊을게요.
네.
말하는 게.
그래?
모르겠어.
자연스럽지?
진짜 너무 부자연스러워.
이렇게 어둡게 나올까?
이거 다 부어야 돼?
다음은 연유라떼.
아, 잠깐만. 진짜 그러지 마.
한번 이렇게 보여줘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앞에다 놓고 따라줘. 콸콸콸 콸콸콸. 물 맛이 나는데?
뭔데 그거?
풀 냄새 나는데?
차이가 뭔데?
아니, 풀 냄새가 난다, 이거. 응, 풀 냄새.
나다. 함께 시작. 짬매랑.
그러면 아이스크림 하나 호떡 하나 할래? 그래도 돼? 어떻게 할래? 언니한테 물어봐봐. 아이스크림 하나 호떡 하나 할까?
아이스크림 호떡이 또 두 개 합친 거잖아.
씨앗 호떡도 먹고 싶대 누가.
아, 그래, 그렇게 해.
누가?
누구야?
어, 이거 그대로 올려야지.
<laughs> 어디 올리게?
유튜브에. <laughs> 아주 nice. 어때? 맛있어?
Try try. 우와.
대박. 맛을 느끼고 할래? 맛있지?
응.
그만 찍고 와. 추워.
오.